당신의 혈압을 내리고 심장을 보호하며 피부를 빛나게 해주는 기적의 채소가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빠르게 누르면 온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 건강을 위해 터치 터치. 바로 토마토입니다. 지금부터 이 빨갛고 매력적인 채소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 방식을 하나하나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가득 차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세포를 손상시키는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이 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졌죠. 고혈압 환자들에게 토마토는 천연 치유제로도 불립니다. 높은 칼륨 함량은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토마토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를 예방하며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토마토가 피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라이코펜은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의 탄력과 수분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주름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가 있으니 예뻐지고 싶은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토마토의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며 낮은 칼로리 덕분에 다이어트에도 제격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이처럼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만 토마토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선택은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경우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마토는 산성이 강한 식품으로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같은 질환이 있다면 증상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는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섭취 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뛰어난 효능을 가진 토마토를 어떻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간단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생토마토를 활용한 토마토 아보카도 샐러드를 추천합니다. 한 개의 신선한 토마토를 잘게 썰고 익은 아보카도 반 개와 섞습니다. 여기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끝! 간단하지만 맛과 영양은 두 배로 챙길 수 있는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토마토 계란볶음이 있습니다. 토마토 두 개를 적당히 썰어주시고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후 살짝 볶아줍니다. 그 다음 풀어놓은 계란을 부어 함께 볶으면 부드러운 토마토 계란볶음이 탄생합니다. 간단하지만 따뜻하고 포만감 있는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토마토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더욱 매력적인